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 이십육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십육입니다. 오케이. 자, 어, Sunshine Bus Tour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Sunshine Bus Tour 되어 있는데, 자, 이것은 이제 어, 광고 문구죠. 광고 문구인데, 우리 수능에서는 여러분들 굉장히 쉽습니다. 점수 주는 파트거든요. 그러니까 내신에서는 뭡니까? 아, 우리말을 영어로, 또 영어를 우리말로 할 수 있느냐, 그치? 자주 쓰는 우리 실용문. 실용문이 뭐야? 여러분들 우리 일상생활에서 눈에 많이 접하는 뭐 표지판이라든지, 그치? 광고판, 어? 뭐 메뉴판, 그렇죠? 아, 뭐 timetable, 시간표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시험을 출제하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을 영어로 옮기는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Sunshine Bus Tour입니다. 그렇죠? 네. 자, Sunshine Bus Tour is the easiest way to enjoy uh, Carmel's most popular areas. Sunshine Bus Tour는요, 자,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뭘? 카르멜의 가장 유명한 지역들을 즐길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들 카르멜 지역도 보시죠. 자, 보시면 이렇게 정말 멋진 관광 지역이죠. 네, 관광 지역인데 이 지역들을 어, 즐기기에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Sunshine Bus Tour를 이용하면 된다는 겁니다. You can get on and off at any of the twenty stops to explore tourist attractions in Carmel. 여러분요, get on, get on이 뭐예요? get on, 에, 타다. Get off는 뭐죠? 내리다. 자, 모든, at any니까 모든 이십 개의 정거장이죠. 그렇죠? 어, 모든 스무 개의 정거장, 정류장, stops. 정류장이죠? 네, 관광버스를 타고 이제 내린다는 거죠. 정류장. 스무 개의 정류장에서 여러분 내리고 타고 할 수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Explore, 탐험하다 뜻이죠? 탐험하다, 모험하다, 또는 관광하다. 뭘? Tourist attraction. 여기 하나의 단어처럼 관광 명소 또는 관광지를 tourist attraction 합니다. 관광지입니다. 관광지. 네. 이 카르멜 지역의 이 관광 명소를 탐험하는데 탐험하기 위해서 이십 개 모든 정류장에서 내리고 탈 수 있습니다. 됐죠? 다음. Operating hours. 이게 운영 시간입니다. 그렇죠? 영업 시간. 영업 시간이 operating, operating hours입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열 시에서 오후 네 시까지네요. 자, 그 다음에 어, Tuesday, 그죠? Tuesday에서 through Sunday입니다. 화요일에서 그죠? 어, Sunday, 오, 일요일까지죠? 네, 화요일에서 일요일까지, 아, 어? 일요일까지 된다. 이게 이제 까지란 뜻이죠? 뭐뭐까지.
자, 어, 이때는 놀아요. 그쵸? 이때는 운영하지 않습니다. On Mondays, 월요일마다, 그쵸? 이렇게 on Monday 하면 월요일인데 on Mondays 하면 월요일마다가 돼요. 자, 시작. 월요일마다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좋아요. 자, 다음. Prices. 가격입니다. 가격은요. 자, 성인은 이십 달러. 그 다음에 꼬마, 즉 under fourteen, 십사 세 미만. 자, 이것이 미만을 under랍니다. 이때는 십 달러가 되겠죠. Admission to attractions is not included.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들? 자, 이 관광 명소가 attraction이군요. 자, 관광 명소의 입장입니다. 입장, 입장료. 그렇죠? 관광 명소의 입장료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관광 명소에 입장하는 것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비용에, 이 비용에 말이죠. 관광 명소에 어, 들어간 입장은 어, 입장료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입장, 또 입장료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얘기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다음. Notice, 공지입니다. Ticket is valid. 자, 승차권은 유효합니다. Valid라는 단어 꼭 기억하십시오. 유효한. 자, 이 승차권은 유효합니다. 유효해요? 네, for twenty-four hours. 이십사 시간 동안, 하루 동안 유효합니다. From the first time used. 사용을 처음 한 것으로부터 이십사 시간, 즉 하루 동안 유효합니다. Advance booking. 자, advance booking 뭐야? 사전 예약이죠. 사전 예약은 필수다. 자, 우리말의 필수를 영어로 required. 뭐라고? Required 이렇게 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다음. Next. 자, 이렇게 해서 요 문항을 자, 마무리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또 이어서 진행할게요. 자, 바이바이.